하루에 몇 마리가 죽어라고 말했는가? 가해자의 그림자 속 조직스토킹 지표, 조직스토킹 그 기괴한 세계로 초대합니다. 여러분 하루 종일 누군가가 나를 괴롭히는 소리를 여러분의 귀로 들어본 적이 있나요? 그렇다면 아마 당신은 조직 스토킹의 피해자가 아닐까 싶습니다. 하지만 걱정 마세요. 오늘 우리는 가해자들의 우스꽝스러운 행동을 통해 이 괴롭힘의 시스템을 조롱하는 시간을 가져보겠습니다. 끊임없는 속삭임과 그들의 찌질한 감정. 가해자들은 줄곧 주변에서 속삭입니다. 죽어, 망해라 등의 불쾌한 말들이 공기 중에 떠도는 모습은 마치 그들의 비밀스러운 연애 편지처럼 느껴지죠. 가해자들이 속삭이는 소리에는 그들의 집착이 녹아 있습니다. 마치 사랑하는 연인을 그리워하며 뒷담화를 하는 듯한 모습은 아이러니컬하게도 그들이 얼마나 우스꽝스러운지를 드러냅니다. 연인이 없는 그들이 선택한 사랑의 방식 정말 기괴하지 않나요? 일상 속 침입자들. 안녕하세요. 운전 중인 택배기사님. 당신의 사랑의 메시지를 집 앞에서 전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이럴 줄 알았으면 사탕이라도 준비해두는 건데요. 뭔가 특별한 일을 겪을 것 같은 기분이 드네요. 좋게 말해도 기이한 경험이라는 점에서 동의하실 겁니다. 그리고 가끔은 멀리서 비겁하게 외치는 모습도 보입니다. 누군가 차에서 소리치고 도망가는 모습은 마치 나의 사랑은 당신께, 받지 않겠다면 후회할 걸 이라는 메시지를 전달하려는 것처럼 보입니다. 단지 삶의 소음으로 남길 수 있을까요? 아니죠. 이들은 그들의 기이한 존재 이유를 찾으려 아우성치고 있습니다. 변태짓의 정점. 윗집과 아랫집에서는 아주 특별한 소음파 장비로 깊이 감춰진 그들의 일상을 끊임없이 파고듭니다. 이들은 진정으로 변태짓을 하고 있는 겁니다. 끊임없이 속삭이며 상대방의 평화를 깨고 있다는 것에 대해 이들은 인식조차 못하고 있습니다. 우리의 관계는 특별해 라고 외치고 싶어도 그들은 그들이 여전히 세상을 떠도는 무리의 일부라는 걸 인지하지 못하고 있습니다. 이어지는 내용은 블로그 게시물에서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게시물 링크는 더보기란 또는 고정 댓글을 참고해주세요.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